자, 콜라보 한정 스바루 앙스타. 그 콜라보라서 복각을 할지 말지 몰라요. 그래서 이번에 무조건 뽑아야 됩니다. 근데 현질에서 이미 <laughs> 먹은 상태고요. 그래서 이제 진짜 최애인, 네, 최애는 아라시고 차애인, 네, 호쿠토를 뽑을 거예요. 아, 진짜 개화전이고 후고 거래 타선이 없어가지고 무조건 뽑아야 됩니다. <laughs> 이것도 놓치면 복각까지 절대 못 기다리거든요. 자, 형님 갑니다. 제가 찾으러 갑니다. 자. 아, 근데 제가 진짜 몇 개 없는데 진짜 초반에 떠줘야 되는데. 하긴 저번 복각 때 이백 뽑하고도 최 못 먹은 사람 접니다. 나올 리가 없지. 못 뽑, 몇 뽑 나왔지? 아, 아, 이번에 진짜 떠야 되는데. 제발! 아, 아니, <laughs> 나, 나 이제 뽑을 재화가 없는데. 스바루한테 다 썼는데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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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이거, 복각, 아, 복각까지 못 기다리지만. 네, 그 다음에 결국 현질에서 뽑았습니다.